안녕하세요. 오건호의 연금이야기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소득대체율 50% 주장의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국회 공적연금 강화 특별위원회가 활동을 종료했습니다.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아무런 결과를 내놓지 못했습니다. 여당인 새누리당의 책임이 큽니다. 또한 야당인 새정치민주연합의 책임 또한 저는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야당이 주장했던 소득대체율 50% 주장이 적정했는가에 대해서 의문을 제가 제기하고자 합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국민연금을 올리는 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지요. 하지만 공적연금 강화는 그 정책 수단이 정합해야지만이, 적절해야지만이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야당이 주장했던 소득대체율 50% 주장, 과연 이게 현실적 대안이 될 수 있는지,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현재 노인 절반이 빈곤 상태에 있습니다. 소득대체율 50% 올리면 지금 현재 노인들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지요. 즉 현재 사각지대에 아무런 효과를 가지지 못합니다. 두 번째, 지금도 국민 성인 중에 절반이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고 있지 못합니다. 즉 미래에도 국민연금을 받지 못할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이 많다는 거죠. 따라서 그분들은 급여율을 올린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즉 소득대체율 50% 주장은 지금 그리고 미래에 광범위하게 존재할 사각지대 노인에게는 아무런 혜택을 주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연금 제도 안에 계신 분들이 있죠. 이분들은 연금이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액은 소득과 그리고 가입기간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상위 계층일수록 연금액이 많습니다. 국민연금 대체율 40을 50으로 올린다는 건 연금액을 4분의 1 더 올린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조치가 취해진다면 국민연금 수령자 중에서 하위 계층은 5만원, 6만원, 7만원 오르게 되고요. 중간 계층은 10만원, 11만원 오르게 되고요. 그리고 상위 계층은 20만원, 30만원 오르게 됩니다. 즉 인상액의 격차가 존재하고 상위 계층일수록 많습니다. 과연 이러한 연금 강화 방안이 미래 노인의 계층별 빈곤 그리고 격차를 생각해 봤을 때 적절한 방안일까요? 저는 여기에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대안을 더 찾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를 살펴보지요. 그거는 보험료의 문제입니다.
국민연금은 급여와 보험료의 짝인 거 잘 알고 계시지요? 10%의 급여율에 조응하는 필요 보험료율은 약 4%가 됩니다. 지금 현재 국민연금 모형이 40% 모형이니까 최대 16% 정도 보험료가 필요한 거죠. 우리가 그만큼 덜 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9%만 내고 있기 때문에요. 만약에 국민연금을 급여율을 50으로 올리게 되면 여기 표를 보시는 것처럼 최대 20% 정도 보험료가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50%로 올리되 지금도 덜 내고 있는 보험료는 조금 뒤로 미루어 두더라도 40에서 50으로 올린다면 그 10% 올리는 만큼의 보험료 논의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야당에서는 어떻게 주장했습니까? 여기 그림 보이시지요? 지금보다 보험료율을 1%만 올리면 오케이랍니다. 10% 보험 급여를 올리면서 1%만 올리면 가능하다니 과연 주장의 근거가 무엇일까요? 예, 여기 있는 그래프를 보십시오. 맨 아래에 있는 검은색 그래프가 현재 국민연금의 미래 재정 곡선입니다. 2060년에 소진되게 됩니다. 10%를 올리면서 1%만 올리게 되면 빨간 곡선이 됩니다. 즉, 더 산봉우리가 높아지고 떨어져서 계곡이 깊어지지만 땅과 만나는 소진 시점은 2060년으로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당은 소진 시점, 소진연도 2060년에 변화가 없으니 이것도 정책적으로 선택한 대안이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거는 국민연금 재정 구조에 대한 이해 부족이 낳은 주장입니다. 국민연금은요, 보험료 인상은 바로 효과를 발휘하지만 급여 인상은 그 가입자가 10년, 20년, 30년 후 은퇴 이후에 비로소 효과를 미치게 됩니다. 즉, 우리가 제도 개편을 한다면 전반전에는 보험료 선수가 열심히 뛰게 되고 후반전에는 급여 지출 선수가 열심히 뛰게 되는 겁니다. 2060년까지는 당연히 보험료가 더 큰 효과를 발휘하게 되지요. 그런데 2060년 이후에도 급여를 지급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2060년에 기금이 없기 때문에 그때 감당해야 될 재정 몫이 더 커지는 겁니다. 계곡이 깊어지기 때문이죠. 2060년 소진 연도는 그때까지 아무런 걱정을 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아니고 2060년에 기금이 소진되니 지금부터 대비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야당이 제안하는 소득대체율 50% 그리고 1% 보험료안은 소진 연도에는 변화가 없지만 2060년도 이후에 계곡을 더 깊게 하게 되는 거고 그때 필요한 재정 크기가 더 커지는 겁니다. 지금도 그 시점에 필요한 보험료율이 21%로 나오는데 지금 야당이 주장한 안에 따르면 그 보험료 인상폭이 더 커지는 겁니다. 미래 세대에게 이러한 것을 우리가 물려줄 수는 없는 거지요.
왜 야당은 이런 주장을 하게 되었을까요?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2007년도 노무현 정부에서 이루어지었던 연금개혁에 대한 평가의 차이에서 비롯된다고 봅니다. 야당은 2007년 연금개혁으로 국민연금이 60% 급여율에서 40%로 대폭 삭감되었기 때문에 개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국민연금을 올려서 조금이라도 원상회복하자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2007년 연금개혁의 핵심은 국민연금 삭감은 그 일부분에 불과하고요. 국민연금 단일체계가 국민연금 기초노령연금 이원체계로 바뀐 겁니다. 기초노령연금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애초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었던 세대 내 격차가 개선되었습니다. 말씀드렸지요? 그리고 또 뭐죠? 우리 세대가 책임지는 기초노령연금이 들어오면서 후세대한테 전가하는 국민연금의 몫이 줄어들었으므로 애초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었던 세대 간 재정 책임의 형평성 문제가 컸었는데 그게 또 개선된 겁니다. 세대 내 형평성, 세대 간 형평성 문제를 개선한 전향적인 조치로 저는 이해합니다. 근데 이것을 개악으로 판단하는 건 국민연금만 보기 때문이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국민연금을 올리자고 주장하는데, 그렇게 되면 국민연금 수령액의 격차가 더 커지고요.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은 아무런 혜택을 못 받게 되고요. 보험료가 따라 오르지 않으면서 국민연금액이 커지면 또 그만큼 후세대의 몫이 증가합니다. 세대 내 세대 간 형평성 문제가 다시 악화되는 거죠. 저는 그런 면에서 이번 새정치민주연합의 50% 대체율 주장은 2007년도 연금개혁에 대한 오해에서부터 비롯된 정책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50% 주장의 문제점을 재검토하시고, 그리고 그 첫 시작은 2007년도 연금개혁을 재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5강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50% 급여율 주장의 문제점은 뭡니까? 보장성 눈으로 보면 사각지대에 계신 노인들한테는 아무런 혜택을 드리지 못하고요. 하위계층한테는 조그만 혜택을 주고 상위계층일수록 더 많은 혜택을 줍니다. 계층별 격차, 상위계층일수록 급여를 더 주는 방안입니다. 그리고 급여율 인상에 따른 보험료 인상은 수반되지 않습니다. 후세대에게 무책임한 주장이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우리 세대가 연금은 무엇이죠? 미래 세대와의 대화를 통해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이미 우리나라 공적연금은 2007년 이전에는 국민연금만 있었지만 이제는 국민연금, 기초연금, 그리고 지금 아직은 충분히 성숙되어 있지 않지만 법적연금으로 퇴직연금까지 있지요. 3층 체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공적연금을 어떻게 강화시킬 것인가는 이 3층 체계를 어떻게 조합할 것인가의 문제인 것이고, 어떤 연금에 주목해서 어떤 연금을 중심으로 공적연금을 강화해야 될 것인지 우선순위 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 다음 6강에서 우리나라의 공적연금의 개혁 방향을 함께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